사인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는 사인 C분의 C분의 C는 반지름을 R이라고 할 때, 외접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할 때 2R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우리가 중학교 수학만을 가지고도 충분히 유도를 할 수가 있어요. 삼각형 ABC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여기 A 곱하기 B 곱하기 B 곱하기 A 곱하기 sin C를 해주면 되죠. sin C를 해주면 삼각형 ABC가 되는데, 여기서는 지금 각 C를 기준으로 해서 이 식을 쓴 건데, 각 A를 기준으로 해서 식을 써보면 2분의 1 곱하기 B 곱하기 C 곱하기 sin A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양변에서 같은 것은 정리를 해주면 A 곱하기 sin C가 C 곱하기 sin A가 되고, 이런 식이 만들어져요. sin A분의 A는 sin C분의 대문자 C입니다. C라는 식이 만들어지죠. 네? sin A분의 A는 sin C분의 C는 또 sin B분의 B까지가 되는데, 이 그림을 가지고 이거는 뭐 우리가 중학교 과정에서 배운 그대로 적용을 시켜본 거죠. 그런데 이제 2R이 된다는 것까지는, 지름이 된다는 것까지는 다음 그림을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삼각형 ABC가 예각삼각형일 때요. 예각삼각형일 때 여기서 각 A의 크기는 각 A'의 크기와 같아야 되는데 이 각 A'는 어떻게 만들었냐면 원의 중심을 지나도록 만들었어요. 그러면 반지름을 R이라고 할 때 지름은 2R이 되겠죠. 그런데 이 각의 크기가 왜 같으냐면 호 BC에 대한 원주각이잖아요. 네? 각 A도 호 BC에 대한 원주각이고 A'도 각 호 BC에 대한 원주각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A'에 대한 사인을 취하면 사인 A'는 2R분의 A가 되죠. 2R분의 A가 됩니다. A'과 A의 크기가 같으니까 결국 sin A는 2R분의 A가 될 거고요. 그럼 sin A와 2R은 바꿔 쓸 수 있으니까 2R equal sin A분의 A가 되겠다 이겁니다. 좀 신기한 내용이죠. 이거에 대한 사인분의 대변의 길이가 뭐가 된다고요? 지름이 된다고요. 그러면 여기 두 번째 그림에서는 여기 삼각형 ABC가 지금 둔각삼각형일 때예요. 둔각삼각형일 때 이때도 sin A는 sin A'과 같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사각형 AB, A', C가 원에 내접하죠. 그러면 각 A 여기서도 지금 A'는 원의 중심을 지나도록 그은 거예요. 각 A 플러스 각 A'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한 쌍의 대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가 돼야 돼요. 이게 지금 둔각일 때인데요. 둔각일 때에 sin A는 sin 180도 마이너스 A가 되는 거고 지금 180도 마이너스 A가 A prime이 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sin A prime과 같다라고 하는 조건에서 또 여기서도 A'에 대한 사인을 취하면 사인 A'는 얘가 지금 원의 중심을 지나는 현이니까 얘가 반지름을 R이라고 할 때 2R이 되고요. 사인 A'는 2R분의 A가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둔각삼각형일 때에도 사인 A분의 A는 2R이라는 식이 성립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러면 직각삼각형일 때는 어떠냐? 직각삼각형일 때 지금 여기가 90도일 때 90도일 때 sin A는 sin 90도는 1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2R이 뭐가 되는 거예요? 2R이 지금 A가 되는 거죠. 2R이 지름이 A가 되는 거예요. 그럼 sin A분의 A는 sin A가 1이니까 1분의 2R은 2R과 같이 되는 거죠. sin A분의 A가 바로 이때도 2R이 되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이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요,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면, 지금 여기 삼각형 ABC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B 곱하기 C 곱하기 sin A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두 변의 길이와 그 다음에 그 낀 각에 대한 사인을 곱해주면, 이거는 중학교 과정에서 우리가 공부했던 내용이죠. 그런데 사인 A분의 A는 2R이 되는 것을 우리는 유도를 했고요. 그러면 sin A는, 이 식에서 sin A는 뭐가 되는 거예요? sin A는 2R분의 A가 되는 거죠. 그래서 sin A 대신에 2R분의 A를 이 식에다가 대입해주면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B 곱하기 C 곱하기 2R분의 A가 되고요. 이놈 정리하면 그럼 삼각형 ABC의 넓이는 4R분의 ABC가 되네요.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을 초등학교 과정에서는 뭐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그 다음에 이제 중학교 과정에서 새롭게 배운 것이 2분의 1, 여기 같으면 BC sin A 이런 것이 있었고, 그리고 중학교 2학년 도형의 성질에서 SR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지 모르겠네요. S는 삼각형 ABC 둘레의 길이의 반절에다가 2분의 1에 A 플러스 B 플러스 C에다가 곱하기 R이라고 하는 거를 공부를 했고요. 헤론의 공식이라고 하는 거를 유도를 해놓은 게 있죠. 삼각형 ABC는 S equal 2분의 1 A 플러스 B 플러스 C라고 할 때 이 넓이는 S 곱하기 S 마이너스 A 곱하기 S 마이너스 B 곱하기 S 마이너스 C가 된다라고 하는 거, 헤론의 공식 세 가지 방법으로 유도를 해놨는데요. 그 헤론의 공식 수준까지 공부하는 학생들은 반드시 그 강의를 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는 헤론의 공식이나 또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서 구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 뒤쪽은 여기에다가 그냥 대입해주면 됩니다. sin A분의 A는 2R이잖아요. 그럼 A는 뭐가 됩니까? sin A 곱하기 2R이 되고요. B는 sin B 곱하기 2R이 되고, C는 sin C 곱하기 2R이 되는데, 4R분의 삼각형 ABC는 A, B, C에다가 A 대신에 B 대신에 C 대신에 이놈 갖다 대입해주고 정리하면 2R제곱 곱하기 sin A 곱하기 sin B 곱하기 sin C가 된다는 것을 쉽게 여러분들이 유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